우선 이제 성우님 계정 들어왔고요. 성- 저한테 맡겨주신 게 일모팀, 일모팀 맞춰달라 하셨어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 두 개는 좀 살려서 해달라고 하셨고, 그러면 우선 사삼삼 홀딩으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우선 홀딩으로 바꿨고요, 여러분. 이 계정에서는 호동과 굴리트를 살려서 가는 거고, 이제 티피는 삼백억 있습니다, 여러분. 삼백억으로 한번 스쿼드를 맞춰볼 건데, 제가 지금 봤는데 월드스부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월드스부가 지금 칠에서 팔 정도 되고 기존 수부가 구니까 웬만해서는 거의 다가 네, 무조건 월드스부로 가는 게 맞고요. payback 안 받았어요? Payback 받으면 더 되겠네요? 엄청 많은 거 아닐까? 팔십. 와우. 다 있습니다. 계주분 삼백팔십억이요? 그래, 삼백구십억이다. 삼백구십억. 우선 근데 말디니는 이거 쓸 수 있지 않나? 발락도 솔직히 쓸만하긴 한데 그래도 기존 수부 좋은 거 있으면 기존 수부로 웬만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가봅시다. 네. 항상 하는 것처럼 골키퍼. 네. 골키퍼는 월드로 갈까요? 이런 거? 월드로 쓸 건 맨디밖에 없어서 사실. 어, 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도 라스트 라인인데 펀칭에 꾸준한 선수. 아, 얘는 키가 너무 작고 체어도 괜찮은데 얘는 기존 수부라서 지금 월드컵 수부로 가는 게 맞아요. 지금 이, 이. 데헤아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이 미패가 너무 싸움한데? 나중에 바뀌나? 데헤아 안 뛰었는데도 바뀌어요? 라스트 라인이 이 글러브보다 훨씬 나아서 뭐, 아, 이게 맨디를 고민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 그 점프가 너무 낮아요. 백삼십일이에요. 보통 키퍼가 점프가 이 정도 백칠십육 이러거든요. 높은 애들은 진짜 높아요. 이런 거 보면은 어, 백칠십팔 이러잖아. 아, 미패 상관없으면 슈체, 저도 슈체 괜찮은 것 같아요. 삼십구억, 오진 삼십구억. 둘 다 오진 사도 되는데 사실 돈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아홉, 아홉 개 살 수 있거든. 아홉 개? 여러분 하나에 사십억씩 쓸 수 있어. 사십억 넘게 쓸 수 있어. 사십삼억 정도? 키퍼에다가 돈 쓰는 거 너무 아쉽나? 우선 그럼 키퍼를 이거 해놓고 다른 거 보고 오자 여러분. 센터백부터 보자. 어... 이거 디아스 하나는 넣는 게 낫지 않을까? 키 작은 거 상관없으면 로메로도 진짜 가성비긴 해요. 얘가 진짜 본업에다가 여러분 백십팔이라서 스탯이 깡stat이 너무 좋아요. 월스, 월수부에. 그래서 디아스 한 삼진 같은 거 쓰는 게 나으려나? 하나 사가지고 그냥 진화해가지고. 버르디오는 너무 이게 활동량이 눈높이라 얘 키가 너무, 이거 쓸 바에는 이거 쓸 것 같아서. 얘도 괜찮긴 한데 어때요 얘는 여러분? 본업의 월수부인데 더블 A 오진? 이거만큼 국밥은 없긴 한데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해줄 만한 애가 사실 얘랑 더리흐트 말고는 딱히 없어서. 더리흐트 미패가 너무 찐따 같아가지고. 존나 싸다 얘 뭐야? 아, 디아스는 살 거예요 여러분. 디아스는 살 거야. 무조건 살 거야 디아스는. 디아스는 그냥 영진 사서 진할까요? 아 근데 진화지라도 존나 없어요 여러분. 근데 디아스 사고 우선 우선 사. 네, 우선 사고 하나를 로메로나 더블 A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로메로가 육 피트 일 인치고 더블 A가 육 피트 이 인치거든요. 일 차이 나긴 합니다. 아니면 블랑 쓸까? 블랑 괜찮지 않나? 블랑도 사가지고 진화 좀 박을까요? 블랑으로 가겠습니다. 예. 블랑 우선 일진만 걸어두고 안 사시면 다른 거 하겠습니다. 어, 알비 보자. 알비. 우선 엘비가 여러분 지금 이분이 말디니가 있어. 그래서 말디니가 있는데 굳이 다른 걸 써야 되나인데 월비나 하키미죠 뭐. 하키미 말고는 월드 쪽에서 쓸만한 게 없지 않나? 뭐 둠프리스 정도 있겠다. 하키미 꼬라 박을까? 하키미 꼬라 박아? 한 삼진만? 솔직히 오진 사는 건 솔직히 과투자고 삼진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 어, 엘비는 테오만큼 성능 나은 게 없지 않나? 근데 말디니가 백십사짜리라서 이건 너무 찐따 같잖아. 성능은 진짜 국밥이긴 한데 이거 육진?
돈 아낄까요? 보보라 에반가? 네, 말디 쓰자. 네, 말디 쓰고 그러면은 알비에 그냥 하키미 삼진 해도 되겠다. 그러면 이건 하키미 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국룰로 그냥 하키미 갈게요. 네, 이거는 망설임도 없이 구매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중미, 이제 수미. 이거는 솔직히 월드컵에서는 얘가 제일 나아요, 사실. 근데 얘가 너무 이거 사는 건 좀 에반가? 이거 사고 백이십억으로 엘더블유 알더블유 사면 되는 거잖아. 어? 카즈미로는 오진 박을까? 카즈미로를 오진 박으면 중미 한 오십억짜리 사요 만약에. 그러면 팔십억에 오십억, 백삼십억. 백십억으로 엘더블유랑 알더블유 사면 되는데? 아, 너무 오버긴 하다. 예, 주, 수미에다가 하는 거는 좀 에바고. 중미부터 봅시다. 중미는 사실 벨링엄이 진짜 무조건이라 아, 너무 비싸긴 하다. 벤탄쿠르도 괜찮고. 얘는 근데 미패가 좀 찐따라 그렇지 아키텍트에다가 키도 나쁘지 않거든요. 예, 추면은 약발 삼이라서. 아, 고레츠카는 아, 얘도 괜찮긴 한데 아씨, 야, 얘가 개 좋네? 스탯이 미쳤네? 말이 안 되네. 우리 세드 게이, 우리 게이, 게이 사비치 쓸까? 그냥? 우선 여러분 이거 한번 오지 걸어볼까요? 아, 근데 얘 너무 채, 너무 슈팅이 낮아. 근데 오히려 역감차 잘 되긴 한데 아키텍트가 개사기긴 하니까, 하니까.
백진서님 구독.
그래, 어차피 슈팅이 올라가니까 우선 상하 걸자. 상하 걸고 사지면은 이거 사는 걸로 하고요. 중앙은 좀 주정만 받고 공격에다가 좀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 공격 지금 엘더블유 알더블유 해야 돼. 여기는 뭐 당연히 얘 아니면 얘잖아. 알더블유도 얘 둘, 얘 둘로 엘더블유 알더블유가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실? 뭐 이거 쓸 거 아니면? 앙리 에바죠 여러분. 보보. 비니시우스요? 아, 비니시우스는 아, 키가 너무 작아요. 아, 페리시치 너무 비싸. 각포도 괜찮긴 한데 페리시치가 지금 팔십억. 와, 백십육짜리 팔십억. 이거 아, 거의 그 사비치 사는 꼴인데 이거? 각포? 여러분 각포? 각포 오진 오십구억. 각포는 스큰, 스큰으로 이제 속도까지 올라가니까. 여러분 아니면은 이 정도 돈이면은 그냥 진짜 앙리 어때요? 전 진짜 앙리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얘 이거 영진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경우 거의 없거든? 솔직히 이거 진짜 아 스발 조졌다. 야, 나 이거 그냥 씨. 에이, 뭐야 이거 씨. 우선 엘더블유가 이거 지금 못 사니까 아, 이러면 마네를 사, 레앙을 사. 아, 레앙도 개 좋아. 오진 살까요 그냥 이거? 어? 백오십억? 엘더블유 알더블유 오진 하나씩 어때요 여러분? 마네 레앙 둘 다 엘더블유 알더블유 그냥 오진 갈까? 아, 괜찮은데?
토론토님 구독.
스트라이커는 별돈 오진 이미 있습니다. 예, 계주분이 이미 갖고 계세요. 이거 오진 삽니다. 우선 삽니다. 예. 우선 사. 이거는 백십팔 오진이 이 정도면 싸. 레앙 아니면 알바레즈인데 얘가 키가 여러분 얘가 키가 커가지고 사실 백팔십팔 육 피트 이 인치. 아, 이거 살게요 여러분. 계속 생각해봐도 여러분 마네 알바레즈 에바야 여러분. 백칠십삼? 백칠십사? 야, 이거 에바야 여러분. 큰 애 좀 한 명 있어야 돼 진짜. 각포나 레앙 둘 중에 하나 있어야 돼. 레앙 가자. 레앙 가고. 예, 지금 메타에서 몇 개월 버틸 수 있을 애들은 키 큰 애 써야죠 여러분. 하여튼 이렇게 여러분, 와 나이스. 야, 칠백억인데? 팀 가치가? 나이스 아닙니까 여러분? 하키미까지 해서 너무 잘 맞췄고요 여러분. 아, 잘 맞춘 것 같아 진짜. 잘 쓰세요 계주분. 이거 진짜 이 정도 팀이면 여러분 피챔 그냥 찍습니다 진짜.